네.
가나안 성도 오히려 교회 안 나가지만 누구보다도 갈급함, 영적 목마름이 더 많으신 분들이 가나안 성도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여기서 질문을 드리는 건 우리 한국 교회가 성도들의 이런 갈급함, 영적 목마름을 채워주지 못하는 그 무엇, 그게 무엇일까요? 구체적으로 좀 콕 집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
예리합니다.
네. <laughs> 그 무엇?
먼저 하세요.
네.
여긴 제가 먼저 한번 해볼까요, 목사님?
<laughs> 네.
저는 여기서 이제 표현해 주시기를 영적 목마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셨는데, 저는 가나안 성도들이 영적 목마름을 표현하는 적은 별로 못 봤어요.
전투적이죠.
가나안 성도들이 갈급해하는 부분은 영적 목마름이 아니더라고요. 보통은 교회가 재정 사용이 왜 이렇게 불투명하냐, 교회 의사 결정이 집행되어지는 과정이 왜 이렇게 수직적이냐, 이런 이야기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저는 교회가 어떤 영적인 문제를 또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어떤 액션을 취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하고요. 그러나 이분들이 합리적인 생각 위에서 제시하는 이런 목소리에는 교회가 좀 수용하는 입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귀를 열고, 네.
조금 다른 얘기를
네.
예.
좀 하고 싶은데, 저는 이제 그분들 변호해주는
네.
예.
<laughs>
변호사 입장에서
예.
네.
변호사로서, 네.
<laughs>
<laughs> 물을 달라 그랬는데 예쁜 그릇만 줘, 물그릇만 주는 굉장히 비싼 크리스탈에다가 막 거기도 막 황금으로 장식한 보석을 박은 그릇만 줬어요.
아유, 네.
갈증이 안 채워져요.
물을 마셔야 되는데.
물을 달라 그랬는데 물그릇을 주고 있는 거죠. 밥을 달라 그랬는데 밥그릇만 준 거예요. 나 이게 그 교회 입장에서, 목회자 입장에서는 저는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싶어요. 과연 좀 투박한 그냥 그 바가지에다가 그야말로 거기다가 그 물을 맑은 물 담아서 그냥 그 또 버드나무 잎 가지 하나 딱 띄워서 이렇게 줬을 때 시원한 생수, 이게 교회가 필요하지 않을까.
바가지. <laughs> 체하지 않게.
우리는 교회 와서 멋진 그릇을 찾으려고 하는 소비 성향도 분명히 있어요. 그것도 문제라는 거죠. 그러니까 교회가 정말 제대로 된 물을 공급하고 제대로 된 양식만 공급한다면 이게 젖줄인데 그러면 건강한 사람들은 남아요. 근데 그릇이 좋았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이 떠나는 것은 사실은 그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교회 사명 쪽에서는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 물, 맑은 물, 그게 뭘까?
네.
그게 하나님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영적 목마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 뭐 TV 틀면 이제 방송 많이 나오고 성경 누구나 읽을 수 있고 다 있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, 그 아모스죠. 8장 11절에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야훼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. 이 말씀이 오늘 저는 적절한 시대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성경 말씀을 듣는 거지 성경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목사님들의 설교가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을 터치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말씀을 깊이 있게 좀 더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피상적인 수준으로 성도들은 큐티 수준에서 성경을 대하고 있고 하나님의 그냥 곁에만 이게 맴돌고 있는 거지 하나님의 마음속으로 못 들어가거든요. 전문가들이라면 목사님들이 말씀 전문가들이 그 어떤 것보다도 말씀을 더 깊이 들어가가지고 평신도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짚어준다면 성도들은 성경 얘기가 아니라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과연 이 마음이 얼마큼 선포되고 있는가? 그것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자 다른 것들이 몸에 안 맞았을 때 뛰쳐나가는 거고 이런 거 아닌가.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얘기해요. 우리 제자들한테 너네들이 설교할 때 본문을 깊이 들어가라. 본문의 표층은 누구나 할 수 있다. 본문의 심층을 들어가야 된다. 심층을 못 파면 설교하지 말아라. 설교는 본문을 가지고 해야 된다. 설교가 본문을 떠나면 성도들은 귀는 주지만 마음은 주지 않는다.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의 마음을 좀 담아서 깊이 연구해가지고 그걸 좀 터뜨려다오. 나도 그걸 듣고 싶다. 그래서 그 영적 기근이 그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
근데 광야 생활을 시작하는 그 가나안 성도들의 마음이 오죽할까라는 그 목사님의 말씀에 또 함께 또 동감을 하게 되는데요.